안녕하십니까. 광주여자대학교 홍보대사 Q리더 박영주입니다. 지금부터 광주여자대학교 사범계열 학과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학교 사범계열 학과로는 첫 번째 유아교육과, 두 번째 초등특수교육과, 세 번째 중등특수교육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두근두근 유아교육과입니다. 저희 학교 유아교육과는 창의적인 유아교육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크게 장점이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광주검찰청 꿈마루 어린이집 위탁 운영, 두 번째, 다양한 취업 프로그램, 세 번째, 졸업 시 무시험 교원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졸업 후 유치원 교사, 보육교사뿐만 아니라 다양한 부문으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바로 초등특수교육과입니다. 특수학생을 교육하는 초등특수교사를 양성하는 학과로서 특수학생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친구들에게 추천하는 학과입니다. 졸업과 동시에 초등특수교사 자격증이 주어지며 청소년 지도사, 장애인 지도사 등 많은 방면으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두근두근 중등특수교육과입니다. 중등부 특수학교, 일반 중고등학교 특수학급을 담당하는 중등특수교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입학정원 20명 소수정예로 이루어져 있어 재학생 1명당 교수님과 합격 선배 멘토제로 운영을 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졸업과 동시에 중등특수교사 정교사 2급 교원 자격증을 취득하여
특수학교 중고등부 전공과 담당 특수교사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광주여자대학교를 꿈꾸고 있는 여러분, 주저하지 말고
지원하세요.
내년에 캠퍼스에서
만나요.